엄마!
왜? 뭐 궁금한 거 있니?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라는 속담이 무슨 뜻이에요?
어, 모든 손가락이 깨물면 다 아프다는 뜻이지. 자식들 누구 하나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거야. 인나도 소중하고, 재흥이도 소중하고,
엄마 저는요?
엄마 저는요?
현우도 소중하고,
엄마, 태연이는요?
태연이도 소중하지. 우리 보컬인데. 왜? 태연이는 안 소중한 것 같아?
아니요. 소중해야죠.
아유, 우리 인나가 동생들 생각하는 마음이 끔찍하구나. 태연이가 인나한테도 소중하지?
그럼요. 소중해야죠. 깨물어서 아플려면 소중해야죠. 근데 태연이 어딨죠, 엄마?
태연이는 왜?
소중하게 다뤄주려고요. 얼만큼 깨무는 게 좋을까 생각 중이에요.
아, 아, 음.
소중한 그 손가락 어딨죠? 태연아, 태연아,
소중한 꼬마들의 귀염스러운 이야기들 지금부터 만나봅시다.
네, 죄송합니다.
귀염열매 드세요!
태연이 어딨지? 태연아.
소중한 우리 딕펑스의 현우씨, 가람씨, 재흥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어머, 아이쿠, 태연 씨도 있었구나.
아, 네.
아,
아, 여기 있었습니다.
어, 어떡해.
네,
어,
어, 언제
안녕하세요.
몰랐어요.
왔어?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해요. 아, 죄송해라. 아니, 아니, 저는 오늘 안 오실 줄 알았거든요.
네네네.
아, 뭐, 뭐지? 태연 씨한테 볼륨을 라디오 아니라 그러길래.
음.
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랬어? 나쁜 놈, 난 나빠서.
네.
그러다고, 그러가지고. 아니, 전 근데 괜찮아요, 진짜.
아,
뭐, 괜찮은데, 딕펑스 팬들, 팬분들이랑 볼륨 가족들이 제보를 엄청 많이
네네. 네.
음.
해주셨더라고요.
음,
아, 진짜 왜,
어, 뭐지? 뭐, 다른 방송에서 라디오 고정 많다 하면서, 뭐, 월화수목 라디오 한다 그러셨다면서요?
네.
<laughs> 금요일은 날이 아닌가 봐요.
음,
아니에요,
잘못했네,
음.
아니에요. 네.
잘못했네.
맞아.
잘못했지.
잘못했네.
당장, 당장 나가.
잘못했지. 편집에, 편집이.
아, 아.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상관없거든요.
네네.
그런 걸로 고자질 하는 게 나쁘죠. 음, 아니, 근데 지난주 행사 때 볼륨 홍보하셨다고
그런가요? 네.
그렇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laughs> 그때 태연 씨만 입 꾹 다물고 있는 영상을 누가 또 되게 멋있게 제작을 해서
뭐야, 이거? 아, 진짜요?
아, 진짜로?
보내주셨더라고요. 예. 아니, 근데 진짜 상관없는 게 본인이 하기 싫다는데 그거 뭐 어떻게 억지로 할 수 있나?
보고 싶다. 아,
마음이 없는데.
와, 대박이다. 어, 내가 이랬나?
예. 괜찮습니다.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까 우리 보이는 라디오 부스 안 보이게 해놨더니요.
네네.
황지연 씨가 카메라 돌리고 지금 태연 씨 맡고 있나요? 어, 최수빈 씨가 오늘 태연 씨도 나오시네요? 분명히 태연 씨가 월화수목만 라디오 나온다고 하셨는데.
아, 오늘 뭔가 다들 벼르고 계신 느낌이네요.
아,
네.
아, 어떻게 금요일인데 라디오 나와서 어떻게 해요, 태연 씨?
와, 장난 아니네요. 아니에요. 저는 볼륨,
아니라고요?
가시고 싶으세요?
볼륨 너무너무 사랑해.
아, 아, 오늘 게스트세요, 이분.
그냥 게스트.
아, 오늘
네.
너네도 게스트야.
특별 아,
아니, 넌 특별 게스트.
우리는, 우리는 고정 게스트고, 어, 너는 일 일
우리는 고정 게스트, 넌 특별 게스트.
아, 아, 그랬구나.
게스트고. 어.
아, 와.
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요. 작가 언니는 또 오늘 태현 씨가
네.
음.
음, 라이브 한 곡 하지 않겠냐.
아, 네네네.
어?
음.
맞아요? 안 돼요.
아, 맞죠. 네.
어, 정말?
굉장히, 네, 제게는 소중한 존재가 있어요. 네, 금요일마다, 어, 어떤 노래 부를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아, 마음 없는데 막 억지로 하시면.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본 읽고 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되게 우러나와요.
아, 아, 그러나.
네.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 마음이 다 담긴 노래가 뭐가 있을까 괜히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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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방 책을 다 뒤졌고요.
네.
삼사일공육 이거 눌러주세요.
삼, 사, 일, 그래요, 그러면.
네. 세레나데를 바치겠습니다.
어, 어, 드러나 보죠, 그러면.
네. 볼륨, 볼륨을 위한.
네. 조혜연 씨가, <laughs> 태현 씨 울라.
사랑해 세레나데. 어, 그렇지.
어, 어, 이렇게.
어, 야.
아하.
예.
어, 나 이 노래 뭔지 알, 알아. 아, 내가, 아, 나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볼륨 사랑합니다.
강민정 씨, 크크크, 드러나 보죠?
금요일 화이팅! 볼륨 사랑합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볼륨은 너무 아름답죠.
금요일 밤엔 볼륨. 이렇게 볼륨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네.
백 점, 백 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쩜 좋아요? 당신 뭐야? 너무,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저 그래도 <laughs>
어, 저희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저희는 지겨워요. 네, 지겹습니다.
예.
괜찮아. 딴 데 가서 뭐, 그래, 월화수목만 한다고 하고 맨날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아유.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진짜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 노래 좋아하는 거 알고 일부러 골라오신 거예요?
오.
네. <laughs> 그렇죠.
잠깐만, 좀 늦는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저 때문에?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정말요?
네. 네.
근데 이상하네요, 여기 반응들이.
<laughs> 아니, 진짜 이 사람들 왜 그러지?
그냥 노코멘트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반응 좀 볼까요?
네.
사육육일 님. 근데 태연씨, 이거 딴 데서도 불렀잖아요. 그땐 엄마 생각하면서 부른다고.
아, 볼륨은 그 정도라는 거죠. 저한테 엄마 같은 존재, 그런 라디오? <laughs> 네, 그런 느낌인 거죠, 네.
아무거나 막
신선하지 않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던진다.
네.
신선하지 않아. 그렇죠.
오구공일 님, 이거 딴 데서 많이 불렀잖아요.
네. 네네.
선곡 고민 하나도 안 한 것 같은데 일러야지.
아.
어?
네, 여기.
이것 봐. 노형우 씨, 정오의 희망, 거기선 더 정, 더 정성 쏟으시던데.
아니에요, 여기야. 진짜 저 방금, 진짜 정성 쏟아서 했어요, 방금. 아.
와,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
네, 개사도 했는데.
음이탈 안 나셨네요.
안 났어요, 네. 아.